자기야 나왔어. 지훈아, 세린아. <laughs> 이 녀석들. 이 녀석들이 없나? 이 녀석들이 어딨지? <laughs> 여기 있었구나. 안녕하세요, 제이스토리의 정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인테리어 또 리뷰 현장인데요. 이제 날이 좀 풀리고 날씨도 이제 화창해지는 와중에 인테리어 현장이 또 이렇게 마감이 됐는데, 이 마감된 현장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공간 역시나 현관인데요. 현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이 현관 공간은 이 바닥에 있는 타일부터 포인트를 주었는데요. 화이트 바탕에 검정색 사각형 타일들이 모자이크식으로 박혀있는 타일입니다. 흔히 볼 수 없는 타일을 이 바닥에 시공해 놨는데요. 이 전체적인 현관의 컨셉은 화이트 블랙입니다. 화이트 블랙은 정말 국민 컨셉 조합이죠. 그래서 보시면 신발장도 하얀색의 포인트 검정색 손잡이고요. 타일도 하얀색의 검정색 포인트고요. 그리고 이 공간은 현관이 원래 정사각형이었는데 지금 멀리서 한번 보실까요? 현관 공간이 직각이었는데 이렇게 사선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사선으로 제작을 하면서 중문을 시공을 해 놓으니 현관은 조금 좁아졌지만 복도 쪽은 아주 넓어졌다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서 현관 공간은 이 중문을 시공을 함으로써 이 외풍을 막아주고 단열 효과를 더 한층 더해줬습니다. 이 중문 디자인도 한번 보겠습니다. 3연동 중문으로 아주 밀폐력이 아주 우수한 중문인데요. 이 중문이라고 말할 것 같으면 국민 중문이죠. 문이 3개로 나눠지면서 가운데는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유리, 하부 쪽에는 고시형이라고 하는데 이 신발이 놓여져 있는 공간을 안 보이게끔 밀폐력을 가미한 중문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현관을 지나서 거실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고! 이 현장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거실에 왔습니다. 제 뒤에 어떤 작품이 있는지 한번 두 눈 똑바로 뜨고 보세요.
밋밋할 수 있는 이 아트 월, 이 TV가 달리는 벽체에 가벽을 제작해서 가벽 앞에는 템바보드를 시공해 놓은 모습입니다. 템바보드 밑에는 간단하게 소품을 올릴 수 있는 선반을 제작을 했고요. 가벽과 이 선반 사이에 은은하게 LED 조명을 매립을 해놔서 간접 무드 등을 시공을 해놨습니다. 짜자잔! 거실은 확장이 되어 있는 상태여서 아주 넓은 view를 자랑할 수 있고요. 넓은 공간과 함께 아주 탁 트인 전망이 제 마음 또한 정말 시원하게 만드는데요. 인테리어 일을 하고 있지만 항상 제가 만들어준 집에서 전 정말 제가 살고 싶네요. 네, 그럼 거실은 이 정도까지만 확인을 하고 그럼 화장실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 거실에 위치해 있는 화장실인데요. 이 화장실은 제가 이 인테리어를 하면서 이 현장을 진행하면서 정말 최애 부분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벽에는 요즘 흔히 구할 수 없는 파스텔 계열의 민트 색깔 타일을 시공을 했고요. 이 타일도 사이즈 자체가 유니크하기 때문에 시중에는 정말 쉽게 구할 수 없습니다. 이거는 정말 쉽게 구할 수 없어요. 수입 타일이거든요. 이태리. 하부 쪽에는 화이트, 상부 쪽에는 민트, 투톤 컬러로 조합을 맞춰 있는 상태고, 상부에 있는 민트 타일의 거울 수납장은 화이트로 매칭을 했고요. 수전이라든지 샤워 수전, 수건걸이, 휴지걸이는 요즘 베스트 아이템 골드로 시공을 해놓은 욕실입니다. 저는 이 화장실에서 자녀분들 그리고 여기 들어오시는 고객님들이 아침에 들어오고 또 저녁에 피곤한 몸을 풀 수 있는 이 공간이 정말 좋아 보이는데요. 시청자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통했네요. 그럼 화장실은 유니크하고 세련되고 아동틱하면서도 고급스럽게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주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기야, 오늘 밥은 내가 할게. <laughs> 이런 주방에서 한번 요리해보고 싶었거든. <laughs> 오늘 맛있게 해줄게. 뭐 먹고 싶어? 까르보나라? 오케이! 이곳은 주방입니다. 제가 방금 조금 손이 오그라드는 상황을 했는데요. 그만큼 이 주방 공간에서 남자들도 요리를 하고 싶게끔 컨셉을 잡아봤습니다. 상부장은 화이트, 하부장도 화이트, 하지만 대리석은 블랙으로 마감을 해놔서 모던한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이 공간에서는 주부뿐만 아니라 남편분들도 요리를 하고 싶게끔 그런 욕구가 샘솟는 공간이기도 하지요. 시청자분들, 그럼 한번 제가 한번 요리를 해볼까요? <laughs> 재료가 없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럼 주방을 한번 면밀히 세세히 한번 드려볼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싱크볼은 아주 많은 설거지거리가 있어도 간단하게 그리고 편리하게 세척을 할 수 있는 커다란 공간으로 저희가 마련을 했습니다. 설거지거리 식기를 씻어서 위에 올려놓을 수 있도록 식기 건조대도 저희가 시공을 해놨고, 물받이도 저희가 시공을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수전은 흔히 스텐 수전을 많이 쓰는데 대부분 다 도금이 돼 있어요. 근데 하지만 저희는 올스텐, 도금이 아닙니다. 아예 이 수전 자체가 스텐인 수전을 저희가 사용을 해서 녹슨 방지 및 고급스럽기까지. 그래 보이나요? 이쪽은 요리를 할 수 있는 후드 공간입니다. 이곳은 가스를 쓰는 게 아니라 하이라이트 방식입니다. 하이라이트 방식으로 3구 쿡탑을 매립을 해놨는데요. 블랙 상판에 블랙 하이라이트 쿡탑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있는데 그래 보이나요? 정말 고급스러워 보이고 정말 요리를 해먹고 싶네요. 위쪽은 후드입니다. 후드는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스테인리스 소재인 후드를 사용을 했고요. 가까이 와보시겠어요? 1단, 2단. 후드가 1단과 2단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강한 바람을 원하면 2단, 약한 바람을 원하면 1단, 그리고 끝에 걸 누르면 LED 조명까지 이렇게 완성을 해봤는데요. 소리가 굉장히 크니까 귀 꽉 막으세요. 이 정도 흡입 모터라면 어떤 요리를 해도 이 후드가 저희 집을 연기로부터 지켜주지 않을까요? 식탁 겸 조리대로 쓸 수 있는 아일랜드 공간인데요. 아일랜드 공간에는 항상 비밀이 존재하죠. 바로 하부 쪽입니다. 첫 번째 공간엔 전자레인지를 수납할 수 있도록 공간을 마련해 놨고요. 두 번째는 밥솥을 수납할 수 있도록 레일을 시공해 놨습니다. 전자레인지와 밥솥을 안 보이는 공간에 수납을 한다면 이 주방에 있는 공간은 정말 클린해지지 않을까 정 실장은 생각합니다. 주방 쪽에 냉장고를 배치할 수 없는 구조여서 이 베란다 쪽에 냉장고를 배치할 수 있도록 공간을 제작을 했는데요. 오른쪽에 보이는 큰 공간에 냉장고를 수납할 예정이고요. 또 그 오른쪽엔 주방에서 수납을 다 하지 못한 식기라든지 생활용품을 오른쪽에 있는 이 키 큰 장에 수납을 한다면 수납력 정말 Good! 그리고 이 뒤쪽으로는 김치냉장고라든지 건조기라든지 다른 가전제품을 수납할 수 있도록 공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무럭무럭 자라나는 딸들에게는 핑크 색깔이 정답! 고객님의 따님은 5세입니다. 핑크핑크하고 러블리한 색깔들을 보면서 자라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핑크 안방입니다.
보세요. 부모님들의 휴식을 책임져 줄 수 있는 공간, 안방입니다. 안방은 색다른 포인트를 주지 않았어요. 쿨 그레이 톤의 화이트, 하지만 취침 등으로 포인트를 주면서 안정감을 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앞에 보이는 붙박이장은 기존에 있던 붙박이장을 리폼을 했는데요. 어떤 식으로 리폼을 했는지 궁금하시죠? 그렇다면 바로 봅시다. 상부장에 있는 색깔과 하부장에 있는 색깔이 확연히 색깔 차이가 나 보이죠? 그 이유는 상부장에 있던 장이 기존의 장인데 이 밑에 부분은 원래 오픈이었어요. 오픈인 곳에 저희가 새롭게 장을 짜 넣으면서 이 도어 또한 새롭게 교체를 했는데요. 대부분 이 도어 교체라고 하면 필름지 시공을 많이 하시는, 보편적으로 많이 하시는데 저희 제이스토리에서는 필름지 작업보다는 도어를 아예 새 걸로 교체해주면서 반영구적으로 오래 쓸 수 있도록, 내부 자체는 사람 손이 많이 안 가기 때문에 뭐 노후화되거나 오래 써도 망가지지 않아요. 하지만 이 도어 같은 경우는 자주 계속 열고 닫기 때문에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문과 경첩을 교체를 해주면 완벽히 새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화장실 앞에는 파우더룸이 설치가 되어 있었는데요. 온갖 수납장들, 그리고 서랍장들, 거울, 그리고 올드한 색상의 나뭇결 필름지가 시공이 되어 있었는데 과감하게 철거해버렸습니다. 철거하고 심플하게 제작을 했습니다. 1단 서랍장과 원형 스트랩 거울은 이 빈 공간 안에 여백의 미를 주면서 또한 꽉 차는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요즘 대세 자체가 심플함이기 때문에 심플함을 포기할 수 없죠. 안방 화장실은 거실 화장실과도 비슷해 보이지만 다른 점이라고 하면 타일입니다. 거실 화장실은 조그마한 타일을 썼다면 안방 화장실은 커다란 타일을 씀으로써 이 좁은 공간을 커 보이게끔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상부장은 거실 화장실과 같게 화이트로 시공을 했고, 거울은 요즘 대세인 골드 프레임의 팔각 거울, 수전 또한 샤워를 할 수 있게끔 겸용 수전을 시공을 해놨는데요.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골드 수전을 시공을 해놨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과 그레이 톤을 섞어줌으로써 이 좁은 분위기를 크게 만드는 게 핵심이라고 생각하면 되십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현장 한 곳을 같이 리뷰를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laughs> 맞죠? 오늘도 이렇게 정 실장과 함께 현장을 같이 살펴봤는데요. 공사기간은 4주 정도 걸렸고 주말 또한 이렇게 정 실장과 함께 현장을 한번 둘러봤는데요. 어떻게 만족하셨나요? 오늘은 별말 안 하겠습니다. 너무 피곤해요. 정 실장과 현장을 둘러봤는데 만족들 하셨나요? 오늘은 별다른 클로징 멘트는 없습니다. 제발 구독! 구독, 구독, 구독! 좋아요! 여기까지 정 실장과 같이 이 현장을 한번 면밀히 샅샅이 둘러봤는데 만족들 하셨나요?
그렇다면 만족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필수겠죠? 그럼 정 실장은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